다어네 장마에. 장마? 목적지는 사치에 불과하다. 타기만 하면 된다.라는 생각 같은데 한번 잘 따라붙어 보겠습니다. 벌써 갔어. 항공샷 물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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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아, <laughs> 중인데요. 굳이 드론이 없어도 드론이 있는 것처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 어, 아이폰이든 갤럭시든 상관없어요. 0.5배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혼자는 못합니다, 여러분. 카메라맨이 필요하고요. 카메라맨과 호흡이 중요합니다. 처음에 0.5배 준비했세요 저를 찍고 계시잖아요 카메라맨이. 그럼 저는 제 손이 카메라에 보이게끔 세팅을 해줍니다. 카메라맨과 호흡을 맞춰서 대각선으로 하늘로 멀리 올려줍니다. 하나, 둘, 우! 하면 이러한 광각 한방샷이 나옵니다. 그때 저는 조금 더패싱을 해준 다음에 카메라가 오기만을 기다립니다. 카메라야 오세요. 하면 이렇게 <laughs> 저희가. 드론을 잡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또 멋진 영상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하나 더 뒤로 날려주세요. 하나, 둘, 슝! 너무 멋있어? 이 결과물은 어떻게 나왔을까요? 분명히 뭔가 했을 거야. <laughs> 정말 사소한 라이딩에서도 이러한 장난? 재미? 요소를 가히 한다면 더 특별하게 라이딩을 추억으로 남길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 없는 탁 트인 곳에서 하셔야 안전하게 하실 수 있고요. 더 멋있게 나와요. 구름을 피해서 왔는데 사람이 진짜 아무도 없어요. We're moving through the night. i e from different s t a r But your eyes is weird and we 줘야지. 아, 또또 또. 또, 또. 아. 아, 여러분 터널은 시원합니다. 아, 오 뭔가 영화에서 나올 것같아 지난번에 누가 왔어? 되게 <laughs> 오늘따라 미스가 엄청난데. 앞에 봐봐. 뭔가 지하철 터널 같아. 우 와. 지금 저희는 비를 피해서 서울에서 춘천 쪽으로 가고 있고요. 여기는 어디죠? 몰라요. 춘천을 한 15km에서 20km 정도 약 앞두고 있습니다. 가평 쪽으로 가는 길. 아, 아, 네, 여러분. 힘들다고 풀로 밀바라고 지금. 여러분. 여러 남편과의 라이딩이 세상에서 가장 힘든 거 인정하십니까? 아. 저 따로 타야 돼. 따로. 따로 타는 게 서로의 행복을 위해서 좋은 거 같아요. 아. 아. 어, 아 좋네요. 끌어 주니까.